이재명이 정의에 대해서 체납관리 하는데 경기도지사로서 한마디 하는데 이게 맞는 얘기예요.
체납 관리 사업에 관심을 가진 이유가 있습니다, 여러분. 경기도에서 세금을 체납을 한 사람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? 경기도 인구가 1340만쯤 되는데 487만 명. 밀린 금액이 얼마냐? 2조 4,067억 원. 바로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그 공무를 담당하게 되는 겁니다. 두 종류가 있겠죠. 낼 수 있는데 안 내는 사람, 낼 수 없어서 못 내는 사람이 있어요. 원래 그런 것들을 잘 분류해서 낼 수 없는 사람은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 빚쟁이를 만들면 안 되죠.
세금을 내고 싶지만 낼 수 없는 분들이 있어요. 정말 힘든 환경에 처한 분들. 그런 분들은 지켜줘야 한다. 근데 낼 수 있는데도 안 내는 사람은 다 세금을 추징해야 한다. 맞는 말 아닙니까?
낼 수 없어서 못 내는 사람이 있어요. 원래 그런 것들을 잘 분류해서 낼 수 없는 사람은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 빚쟁이를 만들면 안 되죠. 그런데 그중에 낼 수 있는데 안 내고 자기 이름으로 된 건 하나도 없는데 집에 가면 막 금거북, 황금 골프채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내게 해야 돼요. 이게 바로 정의예요. 내가 규칙을 지키는 것 자체가 결코 손해가 아닐 거라고 믿어지는 사회, 바로 여러분이 그 일을 하는 거예요.
명블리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명블리 채널 가면은 이재명의 과거 영상들, 짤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재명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 분들에게 밭갈이 할 때 명블리 채널을 추천해 주세요. 과거에 일 잘했던 행적들, 영상들 굉장히 많습니다. 진짜 보수를 표방한다면은 원칙을 지켜야죠. 문재인 같은 원칙 말고 이게 정의고 원칙이죠. 세금 안 냈으면 내야죠. 낼 여력이 되고 돈이 있다면. 그리고 무조건 칼같이 못되게 하는 것만 아니라 세금을 내고 싶지만 진짜 돈이 없고 힘든 환경에 사시는 분들은 어떻게든 채무를 탕감해주고 다시 재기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 게 행정가 국가에서 해야 될 일이죠. 이재명이 기본 대출 전국민 누구에게나 저금리로 1,000만 원씩 필요할 때 대출 받을 수 있게 하겠다고 공약까지 했었고, 이재명의 공약 이행률은 96.1%예요. 그 역대 어떤 정치인 행정가보다 높았던 공약 이행률입니다. 약속한 건 꼭 지키는 사람이에요. 대통령이 된다면 얼마나 약속 더 잘 지키겠어요. 힘이 있는데.